57년 닭띠들은 지금의 나이에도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지혜롭게 대처를 하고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을 하며 사회생활을 꾸준히 지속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늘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 평탄한 4월, 5월, 6월을 그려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4월, 5월, 6월에는 여러분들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나의 지혜를 빌리려는 사람도 늘어납니다. 또한 나의 명성이 높아지니 사회에서도 아직 찾는 곳이 많습니다. 4월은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달입니다. 벚꽃이 흐트러지게 피는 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희망했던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새롭게 돋아나는 새싹처럼 징그럽고 행복 가득한 4월, 5월, 6월을 맞이하세요. 이번 영상은 57년 닭띠들이 이 느낌이 들었다면 삶이 지금부터 확 풀린다는 주제로 4월, 5월, 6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4월에 피해야 할 사람과 또한 가장 조심해야 할 것, 그리고 반드시 잡아야 할 것, 초운과 운의 흐름, 재물운, 직업운, 건강운 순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제가 4월, 5월, 6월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4월, 5월, 6월에 피해야 할 사람은 생각만 많이 하고 실천력이 떨어지면서 자존심이 강한 사람을 경계를 해야 합니다. 함부로 말을 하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를 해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막상 가깝게 지내다 보면 외골수적인 성향을 드러내면서 여러분을 무시하거나 기존의 가치관을 혼란스럽게 만들면서 대외적인 활동력을 약화시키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교적이나 경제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보다는 자기애가 강하고 다양한 방면에 지식이 많은 사람을 더욱 조심을 해야 하며 과거 지향적이면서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을 경계를 해야 힘든 상황을 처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4월, 5월, 6월에 가장 조심을 해야 하는 것은 계획 없는 일들이 발생이 되어 당황스러운 상황에 처할 수 있으므로 불상사를 대비해서 평상시에 법과 원칙을 지키면서 행동을 하셔야 큰 낭패를 피할 수 있을 것이며, 특히 서류나 문서와 관련된 부분에서 결제를 할 경우에는 더욱 조심을 해야 할 것이며 감언이설의 사기를 당할 수 있으므로 달콤한 유혹에 있는 사기성이 강한 일은 처음부터 절대로 관심을 가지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합리적이지 못한 행동을 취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불미스러운 오명을 쓰게 될 수 있으므로 자중자애하는 자세로 일을 하셔야 어려운 상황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자만하거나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되어 낭패를 당할 수 있으므로 금전적인 거래나 자산관리 그리고 여러분의 명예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4월과 5월에는 무엇보다도 무리한 행동을 삼가하시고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꼭 잡아야 할 것은 자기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자신의 능력과 욕구에 대해 발견을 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보다는 본인 스스로 관심이 가는 분야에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으므로 시행착오를 줄이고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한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도록 고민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4월, 5월, 6월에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고 단호한 실천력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성공의 길이 다가옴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4월, 5월, 6월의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의 급한 성격으로 인해서 나쁜 결과를 당할 우려가 있는 시기입니다. 무리하게 한꺼번에 일을 추진하려고 하여 계획된 일이 숲으로 돌아가는 경우까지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일정을 무리하게 잡기보다는 차근차근 한 단계씩 나가는 것이 더욱 좋은 시기입니다. 4월과 5월, 6월에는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꼼꼼하게 과정을 살펴보는 자세를 가져야 하며 문제가 생기더라도 차분하게 해결나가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전반적으로 행동에 과욕을 부릴 수 있는 운이나 그 결과는 신통치 않아서 마음이 산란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행동하기보다는 남의 조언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이로울 것이니 일이나 사업 역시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할 때이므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중시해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희망이나 목적을 향해 나갈 때이니 힘들더라도 조금 더 전진을 하도록 하십시오. 다섯 번째, 4월, 5월, 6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4월에는 여러분들이 기대하던 일이 진척이 없지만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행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어느 한 군데에 집착을 해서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열린 마인드를 가지고 주변 상황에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5월에는 여러분들이 세운 계획대로 추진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필요하다면 계획을 포기하거나 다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추진하던 것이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6월에는 기대하고 있던 일은 진척이 없지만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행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곳에서 자꾸 빠져들게 되는 시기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재물적으로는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듯이 인내하고 성실하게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얻을 수 있는 시기로서 꾸준한 수입을 챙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순풍에 돛을 단 듯이 순조롭게 일이 진행이 되어 기대 이상의 수입을 챙길 수 있을 것이며 지금부터는 밝은 사람의 정보로 인해서 투자를 통해서 적지 않는 수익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만 귀가 솔깃한 정보라도 재정에 무리가 가거나 빚을 낼 정도로 과욕을 부린다면 위험함으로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투자를 해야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만큼 경조사와 같이 대외적인 일로 나갈 돈이 많아지겠으므로 지출에 대한 관리에는 신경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노력은 언제나 배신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직업적으로는 명예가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직업적으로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이름이 알려지는 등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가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시기이니 주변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칭찬이 자자해집니다. 만약에 구직자라면 일자리를 구하려는 마음만 간절하다면 직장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여러분들 중에서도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직은 신중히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깝지 않는 사람에게는 구직이나 이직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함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자신을 낮추고 현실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여서 움직이는 것이 후회를 방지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여덟 번째, 건강적으로는 잔병치레로 인해서 고생할 시기입니다. 큰 질병은 걸리지 않겠지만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체력 소진을 호소할 때입니다. 가벼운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것이 좋을 것이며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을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기나 신경계통의 질환에 취약해지는 때이므로 주의를 하셔야 하고 예기치 못한 사고수에 대해서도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4월, 5월, 6월에는 여러분들이 주무시는 공간을 짙은 회색이나 아이보리색이 많이 배합된 침구류로 생활 공간을 꾸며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지금과 같은 봄의 햇빛의 노출은 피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질병에 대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위생상태만 잘 유지를 하신다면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4월, 5월, 6월을 맞이하면서 57년 닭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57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